그 삼각형의 둘레가 가장 짧아지느냐. 그렇게 봤을 때는 이 삼각형들의 길이와 똑같은 것을 잘라내서 일직선이 되도록 하면 된다 이거지.
네, 근데 A 점 사 이였잖아.
아, 여기 여기 어 그래. 얘를 잘라내고 얘를 잘라내서 직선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그렇게 해야만 가장 짧은 거리가 되니까 얘랑 얘랑 길이가 같고 얘랑 얘랑 길이가 같지. 왜? 대칭 이동했으니까. 따라서 길이는 A와 이걸 B, B, C? A prime과 에이원과 에이투로 하자. 얘네 헷갈려. 에이원, 에이투. 에이원, 에이투의 길이는 루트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삼십육, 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사, 루트 사십, 이 루트 십이네. 답이. 잘못했네. 아까 잘못 풀었네. 이 루트 십이 답입니다. 다시 얘로부터 대칭 이동해서 이 점 잡고 얘를 이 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서 잡아서 직선을 그으면 이게 최소 거리가 된다. 이유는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으므로 이 길이와 이 길이와 이 길이를 더하면 삼각형의 둘레가 되고 그 세 변의 길이, 세 변의 선분이 일직선이 되므로 최소의 거리가 된다. 육, 구, 십사, 십칠. 이거를 이렇게 표시해도 돼. 대칭 이동. 다음 페이지 육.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직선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어, 이거 굳이 설명할 거 없는 것 같은데. 교점 구하고, 교점 구하면 아니면 여러 가지 방법인데 제일 지금 이 단원에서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하면 이렇게 해. 니네 이 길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왜냐면 이 교점 구할 수 있잖아. 뭐랑 뭐랑 연립해서 얘랑 얘랑 연립해서 그 식만 써줄게. 그러면 여기를 이 직선을 L이라고 하고 이 직선을 M이라고 하고 얘를 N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 직선 M과 N의 교점을 A라고 합시다. 얘를 A라고 하자. 그치? 그러면 그, 그렇게 하면 그 다음 또 직선 L과 N, 직선 L과 N의 교점을 B라고 합시다. 얘를 B라고 합시다. B라고 해. 그러놓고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태영이, 학생이가 그러면 돼?
자, 어떻게 하냐면 오에이를 삼분 오에이를 밑변으로 밑변으로 하고 밑변으로 하고 그 다음 뭐가 필요하니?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면 높이. 어떻게 해야 돼? 점 B로, 꼭지점 B로부터 점 B로부터 직선 M까지 거리를 뭘로 놓으면 돼? 높이, 높이로 놓으면 돼. 자, 다시. 그러면 오에이의 길이 구할 수 있지? 뭘 이용해서? 이 직선과 이 직선의 연립방정식을 통해서 점 A 찾을 수 있지. 그 다음에는 B도 구해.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을 이용해서 B의 좌표를 구해. 그러면 오에이의 길이 구할 수 있지. 얘가 높, 밑변이 되는 거지. 그로, 그리고 높이는 어떻게 돼? 꼭지점 B로부터 직선 M에 수선을 긋는 거지. 그랬을 때 이게 높이잖아? 근데 이, 이건 곧 무엇과 똑같은 거야? 얘가 높이면서 동시에 얘는 뭐로부터? 높이가 되는 거고, 이 높이는, 높이는 점 B로부터, 잘 안 보이겠지? 이거 써서 높이라고 하세요. 그 높이는 여기다 써놨으니까 점 B로부터 직선 M까지의 거리 해서 구하시면 됩니다. 이거 응용된 게 뭐였어? 여러분들이 배웠던 거 중에 꼭지점에 세 점의 좌표 주어졌을 때 A, B, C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우리 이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했어요? 점 B와 C의 좌표를 아니까 얘 길이를 구해. 그리고 점 B, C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지. 두 점이 주어졌을 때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잖아. 그치? 구할 수 있지. Y는 X값의 증가량분의 Y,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기울기로 잡고 지나는 점 대입해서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고, 이 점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뭘로 놓? 높이로 잡으면 돼요.
이 교점은 어떻게
어디요? A요? 이 직선이 뭐야? Y는 X잖아요. 이 직선이 뭐야? Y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십일이잖아요. 언제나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이므로 대입하거나 소거하면 되지. Y는 X, 삼 엑스 플러스 Y에다 X 집어넣으면 되네. 이 엑스는 십일, 오 엑스는 십일, X는 오분의 십일.
십일
X, Y에다가 그러면 얘는 이 점의 좌표는 오분의 십일, 오분의 십일이라는 뜻이다. 육 번 했고 구 번.
원과 직선이 만날 때, 원과 직선이 만난다는 건 교점이 몇 개란 뜻이야?
하나.
한 개, 땡.
두 개?
한 개 이상.
두 개, 땡.
한 개, 두 개.
한 개 또는 두 개. 만날 때라고 했으니까.
아,
만날 때니까 한 개 또는 두 개. 따라서 교점은 뭘로 이용해서 구해? 뭘 이용해? 판별식 쓰면 되는 거야. 왜? 얘를 얘에 대입하게 되면 몇 차식이 되는 거야?
이 차.
이 차식이 되니까. 이 차식은 판별식으로 충분히 가능한 거지. 따라서 십구 번은 만날 때란 교점이 한 개 또는 두 개 이므로 연립 한 방정식의, 이 방정식은 반드시 이 차가 될 거야. 왜? 일 차를 이 차에 집어넣을 거니까. 방정식의 근이 두 개 또는 한 개 또는 두 개. 이므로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대입해볼까요? 어, 선생님 근데 이거 y는 몇 x 플러스 몇으로 고치기 어려운데? 상관없어. x는 몇 플러스 해도 상관없어. y에 대해서 나타내도 돼. 쟤를 어떻게, x는 일 마이너스 케이와이, x는 마이너스 k. 판별식 쓰고 싶지 않으면, 만약에 판별식을 쓰고 싶지 않으면 그것도 괜찮아. 거리 공식으로. 판별식을 쓰고 싶지 않으면 이 판별식을 쓴다 그러면 마이너스 케이와이 플러스 일이지. 맞아요? 어. 대입해. 대입하면 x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케이와이 플러스 일에
M X에 대해서는
어, x의 제곱이지? 마이너스 케이와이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케이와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십이는 영. 판별식 써야 돼. y에 대해서도 해도 돼. k제곱 k제곱 플러스 일 y의 제곱. 다음 이게 뭐가 되니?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팔 케이, 그지? 여기 이 케이가 또 있네. 아, 이네. 얘는 뭐 몇 케이가 되는 거야? 육 케이, 그지? 그러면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이 와이. 상수항만 따집시다. 일 마이너스 팔 일, 마이너스 팔, 십이, 오. 맞나요? 한번 확인해 봅시다. K제곱, Y제곱, Y제곱, K제곱 플러스 일, Y제곱 됐고, 그 다음에 일 차항 생각하면 마이너스 이 케이와이, 여기는 플러스 팔 케이와이, 따라서 플러스 육 케이와이, 여기 이 와이 있으니까 육 케이 플러스 이 와이 됐고, 상수항만 생각하면 일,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이, 그러면 플러스 오가 돼. 판별식 얘를 이로 나누면 어떻게 되니? 삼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오 케이 제곱 플러스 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사분의 돼 있어. 이쪽으로 넘어갈게. 그러면 구 케이의 제곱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오, 사 케이의 제곱 플러스 육 케이 마이너스 사는 영, 이 케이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이는 영.
만나서
인수분해 되니?
음.
어, 그거 되네. 이, 일, 이, 일, 여기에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k 플러스 이는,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k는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판별식을 쓰기 쉽지 않으면 저기를 써도 돼요. 일단 여기만 할까? 얘 원의 중심 어디니? 원의 중심 찾아봐.
콤마 콤마 마이너스 일.
사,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치? 사, 마이너스 일로부터 x 플러스 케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까지의 거리가 몇보다 작으면 되니? 얘 반지름 한번 생각해봐. 반지름. 반지름. 루트 십육 플러스 일.
루트
어? 마이너스 십이 맞니? 어, 루트 오네. 그러면 얘로부터 얘까지의 거리 공식이 어떻게 돼? 거리 일 플러스 k의 제곱 분의 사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 뭐보다 반지름인 루트 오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 작아야 돼?
작아.
거리가 반지름보다 더 멀면 안 만날 거 아니야.
네.
커요.
얘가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작아.
쌤
원의 중심으로부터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이 있는데 이렇게 됐을 때 같은 거고, 이렇게 되면 원의 중심으로부터의 반지름이, 반지름의 길이가, 그러니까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D가 R보다 작은 거잖아. 그치? 어. 이렇게 해서도 풀 수 있다. 이게 좀 더 간단할 것 같아. 그치? 양변 제곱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나올 거야. 똑같아.
쌤 물 좀 사와주세요.
다 마셨어?
네.
뭐야, 너 물 먹는 하마야? 십사, 십칠, 십팔. 다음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칠, 육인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변 에이비 위에 점 P가 있고, 에이비 위에 점 P가 있고, 점 X는 변 에이디 위를 움직인다. 점 Y는 변 비씨 위를 움직인다. 오케이. 에이피, 씨큐가 일일 때, 일일 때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거지. 여기를 X축, 여기를 Y축 이라 하고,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그지? 그럼 얘 좌표가 뭐가 되니? Q의 좌표는 원래 몇이었니? 칠 콤마 일이었지. 그 다음 얘는 그럼 Q'이라고 하자. 그 다음에 칠 콤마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 다음 얘를 P를 또 역시 얘를 지나야 되니까 이 축에 대해서 대칭한다 생각하면 여기를 이쪽으로 옮기는 거지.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 좌표가 뭐였어? 이 P의 좌표가 영 콤마 오 아니었니? P의 좌표는?
네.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영 콤마 칠이 되는 거지. 일만큼 올라갔어. 그랬을 때 얘를 이렇게 연결하는 거지. 그렇게 되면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아지게 되고, 그치? 그 다음 또 요 길이와 요 길이는 같아지게 되지. 그러면 세 개의 짝대기가 세 개의 짝대기가 일직선에 있어야 최소의 거리가 되니까 이게 최소값이 되겠지. 그래서 몇부터? 칠 콤마 마이너스 일로부터 영 콤마 칠까지의 거리. 루트 사십구 플러스 육십사니?
루트 백십삼이 되겠군요. 대칭이동 잘 이용해. 거쳐가야 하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동. 다시 거쳐가야 하는 대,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라. 써. 만약에 몰랐던 사람이라면 최소거리. 두 점 사이의 최소의 거리지. 거쳐가야 하는 직선에 대해서 두 점 사이의 최소의 거리를 구하는데 어떤 점을 지나야 한다면 그 거쳐가야 하는 그 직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한 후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된다. 십칠, 십팔.
있어요.
자, 얘를 대략 한번 그려볼게. 영, A야. 대충. 여기서 그어도 되고 A가 양수? 양수면 이쪽으로.
음, 최대
이렇게 있을 때 영, A야 얘가. 이렇게 있는데 얘로부터 각각의 원에다 접선을 긋는데 그랬더니 얘가 수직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영, A를 지나는 직선과 이 원으로부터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다시 이 직선과 이 직선과 원의 중심으로부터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를 이용하는 거지. 아까 얘기했지. 접선하고 뭐는 항상 접선 문제가 나오면 원의 중심으로부터 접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를 이용하라고 그랬잖아. 자, 그럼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는데 이거를 지난 시간에 원장 선생님이 얘기했어. 정보가 하나밖에 없을 때 어떻게 그걸 만드는지. 정보가 하나밖에 없을 때.
A
이 정보, 이 접선에 대해서 정보 네가 갖고 있는 게 뭐야?
Y절편.
y절편이면
A
A잖아. 그렇지. y는 엠엑스 기울기 모르잖아.
플러스 A.
그쵸? 음. 그리고 그러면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루트 얘 이, 이, 이동하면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a는 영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요?
네.
음. m의 제곱 플러스 일 분의 뭐가 되니?
플러스 A.
영.
마이너스 A 영.
a의 절대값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얘가 몇이라고?
어, 얘가.
이가 나온 거지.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 a의 절대값은 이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돼요. 뭘 구하라는 거니? 양수 a 값을 구하라. 어, 이렇게 하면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구나.
쌤, 저기서요.
네. 어.
마이너스 A 플러스 A.
응? 뭐라고요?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A잖아요. 그럼 A랑 마이너스 일 곱하면 없어지잖아요.
원점하고 하는 거죠. 원점. 영 콤마 영, 영 콤마 영으로부터의 거리잖아. 여기로부터의 거리를 재는 거 아니야. 이게 문제다. 이거 이렇게 풀면 미지수가 두 개가 돼서 어렵겠구나. A, A 서로 수직이다. 기울기가. 다시, 다시, 다시. 이렇게 풀면 어렵겠구나. 더 어려워진다. A, M, A 값을 구하거나 일시정지.
예.
일시정지하라고. 쉬운 방법을 찾아보죠.